When I'm with you, I'm missing parts of me. Oh, it's true. But I lose myself in you.
안녕하세요, 또또입니다. 여기 지금 동네가 진짜 기가 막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나와봤습니다. 바로 제 뒤에 보이시는 LG아트센터 서울! 수준 높은 공연을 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 건축물 자체로도 진짜 유명한 곳이거든요. 아니, 딱 봐도 엄청나지 않나요? 그래서 오늘 이제 데이트는 포토스팟 데이트입니다. 오늘 저의 일일 남친이 도대체 누굴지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제 일일 남친 나와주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오, 소리 질러!
안녕하세요. 오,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아, 네, 사실 오늘 처음 뵙고, 예, 너무 신기방기예요.
맞아요. 초면이에요. <laughs> 저도 너무 신기합니다.
네, 진짜요?
어, 저는 또또님 컨텐츠 너무 잘 보고 있어가지고 어, 너무 재밌다 하면서 지금 다 보고 있습니다.
아, 진짜 너무 감사해요.
네.
그 저보다 한 살 동생이시라고 들었어요.
맞아요.
그럼 혹시 말을 놔도 될까?
제가 근데 말을 잘 못 놓는데
규민이는 편하게 해. 나는 되게 말을 잘 놔가지고. <laughs> 누나만 믿고 따라오면 돼. 어, 그렇게 할래?
편하게 편하게 할게. 오케이 오케이.
아니, 근데 일단 규민이는 오늘 혹시 무슨 남친 컨셉으로 온 게 있어?
원래 이제 전공이기도 하고 그래서 사진 찍는 거를 좋아하기도 해서 나는 오늘 사진 잘 찍어주는 남친으로 왔어.
응. 어. 어. 내가 진짜 솔직히 말할게. 내가 사실 남편이 있거든. <laughs> 근데, 그, 근데 문제가 이제 사진을 엉망이야.
<laughs> 알고 있어, 알고 있어.
내가 진짜 필요했던 남친이거든?
아하.
<laughs>
아하. 그럼 오늘 또 남편분도 저기 보고 계시기 때문에 <laughs> 오늘 내가 사진 찍는 법을 제대로 알려주도록 할게.
응. 어. 진짜 그 팁 좀 알려주고 나를 되게 예쁘게 찍어줬으면 좋겠어.
음, 그니까. 알겠어. 그거 걱정하지 마.
어, 어.
내가 진짜 진짜 예쁘, 원래도 이쁘지만 진짜 예쁘게 찍어줄게.
아, 진짜. 씨. 그러면 이제 우리 데이트하러 가볼까?
오케이, 가보자고.
어, 어, 팔짱 껴. 아, 여기 건축물 근데 진짜 멋있지 않아?
음, 건물이 진짜 예쁘게 생겼어.
그치?
어.
여기가 그 안도 다다오라는 그 분이 디자인을 하셨대.
크, 안도다다오.
혹시 알아?
알지, 안도다다오가.
진짜?
어, 그럼 요 정도는 약간 기본 상식이죠.
아, 나 몰랐어.
왜냐면 저는 이제 또 디자인 전공생이라.
와, 죽인다.
<laughs> 아, 디자인 전공만 해도 죽이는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이게 안도다다오가 브루탈리즘을 대표하는 건축가인데 이제 이런 콘크리트나 이런 것들을 그냥 건물 외부에 그냥 노출을 시켜서 재료 본연의 질감이나 이런 것들을 좀 자연스럽게 보여주는 그런 양식.
어. 아, 진짜?
어, 그... <laughs>
근데 나 여기 지금 좀 멋있는 것 같아서 나 사진 좀 찍어줄 수 있어?
응. 아, 좋지, 좋지.
백칠십육 정도로 찍어줄 수 있어?
백칠십육? 오케이, 오케이.
어, 내가 지금 백육십팔이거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아, 저기.
일단 저기 건물 저쪽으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그러자, 그러자.
어, 어.
그게 낫겠다. 그럼 장소도 중요하지? 포- 사진 찍을 때.
그럼 장소가 진짜 중요하지.
그래.
장소 인물이 제일 중요한데 일단 하나는 충족이 됐으니까 장소만 이제.
아, 규민아!
<laughs> 핸드폰 사진 잘 찍는 요령 중에 하나는 일단 핸드폰 렌즈를 무조건 닦아줘야 돼.
아,
그리고 이게 핸드폰이 광각이기 때문에 가운데로 올수록 좀 작아지고 바깥으로 갈 때일수록 퍼진단 말이야.
어.
그래서 인물의 얼굴을 가운데 놓고 이 신체를 바깥쪽으로 놓으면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 있거든.
어. 어. 우와! 나 몰랐어.
그리고 또 이, 이 사진 찍는다고 막 이렇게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
어.
이러면 되게 인위적이란 말이야.
맞아.
그래서 이거 카메라를 꼭 이렇게 인물 아이 레벨 정도로 높여줘야 돼. 그래서 찍어볼게.
대단한데? 어.
하나, 둘, 셋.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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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칵. 어, 근데 이게 어, 남편분의 잘못이 아닌 것 같기도 한데. <laughs> 오케이, 됐어.
규민아, 근데 잘 찍고 있는 거 맞지?
아, 그럼 그럼 완전 잘 찍었지. 일단 요렇게.
어!
<laughs>
와, 죽이는데?
어, 나 오늘 죽이는 남자가 됐네.
와, 나 진짜 적어도 백칠십육은 된다. 어, 어, 어.
그치, 그치. 장난 아니지.
미쳤다. 와, 규민아, 와, 나 진짜 인생이야. 나 인생샷 건졌어. 일단 다음 인생샷 또 찍으러 가야 되거든?
좋아, 좋아.
들어가자. 어, <laughs> 가자.
가보자, 가보자.
진짜 여기 엄청 웅장하지 않아?
그니까 각도가 이렇게 기울어져 있다, 이쪽이.
어, 맞아. 이게 약간 십삼 도 정도가 기울어져 있거든? 난 좀 유식하지?
오, 전문가 같아.
그치?
어.
근데 이게 우리한테 약간 고개 숙여서 <laughs> 인사해주는 그런 느낌이란 말이야.
아, 이렇게 이렇게. 안녕하세요.
약간 이런 느낌.
약간 이런 느낌으로.
그래서 우리도 한번 인사해보면 좋을 것 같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저기 삼 층까지 들린 것 같아, 내 목소리가.
어, 그럴 것 같아.
어, 내가 혹시 창피하진 않지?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규민.
나는 좋아.
그래, 다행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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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멋있어.
처음이야, 날 창피하지 않은 남자.
나 점점 애견이 되어가는 것 같아. 이번에 내가 디카를 가져왔거든? 누나 찍어주려고?
너, 너 어쩜 이런 센스가 따, 타고난 거야?
장난 아니지? 죽이지?
너 진짜 죽인다.
<laughs> 고마워, 고마워.
너 그냥, 너 그냥 죽이는 규민해.
그래, 누나 찍을 때 그 목만 이렇게 살짝 넣어줘.
아, 이렇게, 아, 목을 좀 넣어.
어. <laughs> 아, 그렇게 말고. 어, 미안해, 미안해. 누나는 있는 그대로 가장 아름다운 거야.
알았어.
어.
고마워.
오케이. 찰칵. 오케이, 됐습니다.
아니, 여기 뭐가 있나 봐. 여기 내려가 보자, 우리.
그러네. 어, 여기 한번 가보자.
어, 한번 가보자.
좋아요.
어, 가자. 여기가 그 마곡나루역이랑 이어지거든?
어, 진짜 바로 붙어있네.
그치?
어.
그래서 그 지하철을 타고 데이트를 올 수 있는 거야, 그냥.
음, 여기 오기가 되게 편하겠다.
너무 편한 거지.
그니까 그러네.
그리고 지금 여기 꽃 보이지?
진짜 이쁘다. 이게 약간 계속 꽃이 피고 지는 것 같아.
응. 맞아.
어. 집 안에 조명도 있어서 이게 해 꺼지고 나면은 되게 더 이쁘겠다, 이게.
그니까. 너무 예쁘겠다. 이게, 어, 나 너무 좋아.
그니까 여기서 또 사진 하나 찍을까?
너무 좋아. 나 근데 오랜만에 이렇게 사진 찍혀보는 것 같아.
진짜?
어.
왜?
몰라.
<laughs>
<laughs> 규민아, 혹시 감성 포즈 같은 거 있어?
아까 막 이런 거 했을 때 이쁜 거 같아.
규민아, 너 지금 너 너무 잘 어울린다 지금. <laughs>
찰칵 찰칵.
찰칵. 아, 그 혹시 이 포즈 한 번 더 해줄 수 있어?
아, 그 포즈 한번 해볼까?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어, 해줄 수 있어?
아, 좀 부끄러운데.
괜찮아, 할 수 있어.
알겠어.
괜찮아, 용기 갖고 조금만 내려놓으면 돼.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laughs>
해볼게.
어, 하나, 둘, 셋. 우와, 여기 뭐야?
아, 여기가 진짜 약간 메인 느낌인데?
여기에 이제 시그니처 공간인 거야.
어, 아니 여기가 완전 타원형이네.
맞아. 그 타원형으로 만드는 이 기술이 진짜 어렵대.
음.
그래서 엄청 오래 걸렸대, 이렇게 만드는 게.
아. 아, 진짜로?
어.
뭔가 향도 나는 것 같은데?
이 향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그 우디 향이랑 약간 스파이시한 향이 좀 섞였거든?
이 향 되게 궁금하다.
그래?
어, 갖고 싶어. 여기에 놨으면 좋겠다.
너, 너, 너 이 향 갖고 싶어?
어, 갖고 싶어, 누나.
아, 진짜, 씨.
갖고 싶어.
아, 못 참겠네. 규민이가 갖고 싶으면 나 백 개라도 사줄 수 있어, 지금.
사줄 수 있어, 이거?
아, 당연하지. 누나 돈 많아.
진짜로? 아, 누나 최고다.
어.
난 최고.
아니, 갑자기 왜 이러지?
<laughs> 뭐야, 왜 안 받아줘?
아, 아니, 너무 갑자기 내려놔서.
아, 그래? 아, 나 점점 애견이 돼.
어. 어, 그래?
누나 옆에 있으니까.
너무 좋다. 내가 원하던 말 딱 좋은 스타일이야.
찰칵, 찰칵.
너무 예쁘다, 지금.
고마워. 이렇게 가까이?
응, 하나, 둘. 아, 잠깐만, 나 엠지샷 하나만 찍어도 돼?
됐어? 엠지선 알겠어.
딱이야, 지금.
이따 볼게.
어, 최고일 것 같아.
오케이.
이 건축이 너무 예쁘잖아.
응.
그래서 건축에 대한 이야기를 좀 더 듣고 싶잖아?
어.
그러면 건축 오디오 투어라는 게 있대. 근데 그 녹음을 배우 박해수 씨가 하셨대.
어. 아, 박해수 씨 목소리 엄청 좋으시잖아.
대박이잖아.
어.
그거 한번 들으러 가볼래?
너무 좋아.
어, 가자, 빨리.
좋아, 좋아.
빨리 듣고 싶어. 우리 혹시 같이 들을래?
좋아.
이렇게.
여러분도 느끼셨나요?
음. 아, 그렇구나. 규민아, 잘한다.
아니야, 나 진짜 못해, 이런 거.
원래 규민님 애교 별로.
저요? 아, 근데 저 여자친구한테는 애교 많아요.
그럴 것 같아.
에? 카메라 앞에서는 없죠. 제가 은근히 테토랍니다.
뷰 봐봐.
아, 진짜 이쁘다.
우와, 진짜 대박인데?
서울식물원인가 봐, 여기가. 아, 나는 완전 집순이라 가지고 밖에 나올 일이 없거든?
어. 근데 집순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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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돌이, 집돌이, 집돌이.
<laughs> 이제 그냥 여자가 되기로 한 거야?
아, 집, 나 완전 집돌이라 가지고 밖에 나올 일이 진짜 없는데 이렇게 단풍 피고 막 이런 거 보니까 너무 좋다.
어. 어. 여기 진짜 그냥 보고만 있어도 힐링이다. 어.
그러니까 완전 힐링이야. 눈 안 추워 근데?
응.
괜찮아?
어, 난 열이 많아.
그럴 것 같다. 그럴 것 같다.
<laughs> 규민이는?
난, 난 좀 춥긴 한데.
어떡해. 담요라도 뭐 갖다 줘야 되나?
아, 괜찮아.
근데 내가 오늘은 좀 내가 주도해서 데이트 코스를 좀 짰잖아.
응.
근데 평소에 규민이 데이트할 때는 주도적으로 하는 편이야?
음.
아니면 좀 따라가는 편이야?
나는 무조건 상대한테 맞추는 편이라, 어, 그러니까 난 장소나 이런 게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서 누구랑 있는지가 훨씬 중요하다 생각해서 그래서 그 사람이 좋아하는 데 가는 게 제일 좋아.
어. 진짜? 웬일이야.
어.
그래. 근데 내가 좀 테토스럽잖아.
<laughs> 조금이 아니긴 해. 조금 아니긴 해.
아, 그냥 사실 남자라고 봐도 무, 무방해.
어,
어, 나 거의 수컷이라고 부르거든, 요즘에 사람들. 테토녀를 떠나서 이제 에겐남이 됐다가 그 다음에 테토남이 됐다가 그 다음에 수컷녀가 됐어.
어, 어. 테토남이 됐다가, 아,
그 다음에 수컷이 됐어. <laughs> 나 같은 사람 어때?
그래 너는 괜찮은 것 같아.
진짜?
어, 왜냐면
어, 이유를 좀 자세하게 얘기해 줄 수 있어? 응.
은근히 내가 테토남이라
오늘 한 번도 그런 거를 본 적이 없어서.
어, 이제 누나랑 이렇게 데이트하면서 점점 내가 애견이 돼 이렇게 되더라고.
어. 그러니까 아까 깜짝 놀랐어.
어.
방방 뛰는 모습 보고. 그 환연 사 있잖아. 지금 난리 났잖아. 그거, 그거 봤어?
음, 맞지? 응, 나는 이제 나는 출연 안 하잖아.
그치.
그, 그러니까 이제 그냥 마음 편하게 다리 꼬고 이렇게 으, 해봐라 해봐라 막 이러면 <laughs> 준비됐어?
이제는 또 객관적으로 볼 수 있잖아. 어. 아, 죽이겠다. 아! <laughs> 너네도 한번 느껴봐라. 어?
각오도 없이 나온 건 아니겠지? 막 이러면서 이러면서 보고 있어.
<laughs> 단단히 각오해.
누나는 연애 프로 같은 거 좋아해?
응. 나 근데 진짜 좋아해.
어, 어,
진짜 좋아해서 나 사실 규민이 나온 편이 내 최, 최애 편이고 정말 그거는 본방사수까지 하면서 봤었거든?
아, 그렇구나. 아, 진짜.
남편과 함께. <laughs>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울고 웃으면서 봤었어. 오열을 했었거든?
음.
이렇게 또 얘기를 해도 돼?
아, 나는 근데 내, 내가 나온 것만 나오면은 나는 뭐 말을 못 하겠어.
고장이 나지?
어, 맞아, 맞아.
아, 그럴 것 같아.
어, 말을 못 하겠어.
어떡해. 지금 또 이렇게 너무 잘 활동을 하고 있으니까 지금 너무 귀여워.
<laughs>
그럼 내가 만약에 이제 연프를 나간다면 어떤 거에 도대체 어울릴까?
음. 누나는 솔로 지옥 잘 어울릴 것 같아.
뭐?
솔로 지옥.
규민아, 너 지금 그냥 그런 식으로 막말하지 말고.
아니, 진짜 잘 어울려. 누나, 누나가 거기서 매기남으로 나오면 다 이제 뜨겁게 막 휩쓸어 버릴 수 있을 것 같아.
아니, 규민아, 무슨 소리야. 야, 규민아! 어, 나, 야, 나 그거 상상도 못했거든?
어, 저 수컷이니까.
와, 나 지금 심장 두근두근 되는데?
어, 너 수컷 중에 수컷이잖아.
와, 나 진짜 대박 날 것 같아.
어, 나도 그럴 것 같아.
와, 씨, 나 거의 제이의 덱스 되는 거 아니야?
아, 무조건이야. 내가 볼 땐 무조건이야.
아, 미치겠네.
너무 멋있어. 나였으면 누나 바로 픽했어.
알았어, 나 토스 할게, 토스.
오케이.
<laughs> 아이, 짓궂어 정말. 그러면 아까 그 사진 찍은 것 좀 확인해 볼 수 있을까?
아, 좋아, 좋아.
<laughs> 한번 보자.
나 자신 있어. 보여줄게.
규민아.
보여?
야, 너 대박이다, 진짜. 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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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쁘지? 이쁘지, 이쁘지?
웬일이야.
괜찮지?
너무 잘 나왔다.
어, 이거, <laughs> 이거 뭐야, 누나.
<laughs>
이거 어떻게 뭘, 어떻게 뭘 찍은 거야?
내가 엠지샷 찍어준 거야.
이거 엠지샷 맞아?
이거 어때? 야, 나 너무 마음에 들어.
괜찮아?
어, 규민아, 너 내가 합격 목걸이 줄게.
고마워.
여기 LG 아트센터에서 규민이 온다는 소식 듣고 또 준비를 해주셨대.
응. 진짜?
너가 좋다는 향 있잖아.
어.
그거 선물이야.
아, 고마워, 눈, 눈, 도- 고마워, LG. 사랑해요, LG. 이거 디퓨저구나.
우와, 진짜 이쁜데?
어, 바로 집에서 써야겠다, 나는.
우리 그럼 향, 향을 공유하는 사이인 거야?
응, 우리 벌써 그런 사이가 돼버렸어.
어. 그럼 우리 이제 소울메이트인 거야.
응.
와, 여기는 약간 건물 스케치 볼 수 있는 데인가 봐.
그런 것 같아. 아마 완공 직후에 찍은 사진이랑 건축 초기 단계 약간 스케치 같은 거 저기 있다.
어. 우와.
아, 멋있다.
와, 진짜 멋있다.
나는 이렇게 디자인하는 사람들 너무 멋있는 것 같아.
진짜.
음.
오늘 혹시 나와의 데이트가 혹시 어땠어?
어, 나 너무 좋았어.
진짜?
어, 나 이렇게 그 수컷하고는 데이트 처음 해봐서 어, 뭔가 <laughs> 내 자아가 조금 작아졌어.
아, 진짜? 응. 응, 내가 딱 바랬던 게 그거였어. <laughs> 나도 오늘 너무 소중했고, 그리고 나중에 여기 공연 보러도 꼭 와야겠거든?
음, 맞아.
꼭 오자, 한번.
음, 여기 공연이 진짜 좋은 것 같아.
그래.
음,
그, 우리 신기하게 누가 찍어주시거든, 계속?
음, 음, 음.
사진을?
어, 신기하다.
어, 되게 신기하지.
어, 우리 데이트인데.
그, 어, 오늘 한 줄 평을 써주면 돼.
어, 오케이. 이 시대의 진정한 수컷. 하트 했어.
아, 진짜. 양! 에겐 백 퍼센트 규민아, 다음엔 더블 데이트 하자.
아! 제발, 제발, 제발.
제발! 다음엔 어디로?
또 나볼래?
또나 볼래?
네, 그렇습니다.
여보. 여보, 여보, 나 이거 먹어보고 싶어.
헤어져. 너무 많이 주는 거야. 저희는 연애 고수였어요, 실제로.